네, 긴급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북한이 군사 정찰 위성 방금 전에 오늘 새벽에 이 차 발사를 했는데 또 실패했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군사 정찰 위성 이 차 발사도 실패, 시월에 삼 차 발생을 하겠다. 아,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어, 조선중앙통신 발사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보도를 했습니다. 어, 삼 단계 비행 중 비상 폭발 체계 오류가 발생을 했다. 유에프에스 대응, 구구절 성과 체면을 구긴 김정은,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유에프에스 을지 프리덤 쉴드, 지금 이제 한국과 미국이 연합으로 실시하고 있는 이 합동훈련에 이제 대응을 하고 구월 구일절에 그 성과로 이제 이번에 정찰 위성을 또 쏘아 올렸는데 이게 실패로 끝나서 체면을 구겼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지난 오월 삼십일일 평안북도 철산군 동창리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쏜 첫 군사 정찰 위성, 그들이 말하는 군사 정찰 위성입니다. 맨 머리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만리경 일 호 정찰 위성이 여기 탑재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싣고 하늘로 치솟는 이 로켓은 천리마 일형 운반 로켓입니다. 북한이 오늘 아침에 군사 정찰 위성 재발사했는데 실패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문제 원인 점검에서 시월 달에 재발사하겠다, 이런 목표 날짜도 제시를 했습니다. 어, 북한의 공식 매체인 조선중앙통신 아침 여섯 시 십오 분 이제 공개를 한 보도에서 어, 국가우주개발국은 평안북도 철산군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정찰위성 만리경 일 호를 신형 위성 운반 로켓 천리마 일형에 탑재해 제이 차 발사를 단행했다. 신형 운반, 어, 위성 운반 로켓의 천리마 일형의 일 단계와 이 단계는 모두 정상 비행했으나 어, 삼 단계, 삼 단계 비행 중에 비상 폭발 체계에 오류가 발생해 실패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발사하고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실패 사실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 매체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국가우주개발국은 비상폭발 체계가 정, 비정상적으로 작동된 원인을 빠른 기간 내에 해명할 것이다. 국가우주개발국은 해당 사고의 원인이 단계별 발동기들의 믿음성과 체계상 큰 문제는 아니다 라고 설명하면서 원인을 철저히 규명하고 대책한 후 오는 시월에 제삼 차 정찰위성 발사를 단행할 것이라고 입장을, 입장을 표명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합동참모본부는 우리 군은 오늘 오전 세 시 오십 분쯤 북한 평안북도 동창리 일대에서 남쪽 방향으로 발사, 이어도 서쪽 공해 상공을 통과한 북우주, 어, 북주장 우주발사체 한 발을 포착했다면서 발사 시 즉각 포착해, 어, 지속적으로 추적 감시했고 실패로 평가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북한의 군사정찰위성 발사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이후 팔십오 일 만인데요. 북한은 지난 이십이일 사전 예고한 이십사일 영 시에서 삼십일일 영 시 발사 기간 중 첫날 발사를 단행한 것입니다. 어, 북한은 지난 오월 첫 발사 실패 때와 달리 향후 발사 시점을 명시를 했습니다. 지난 오월 발사 때는 가급적 빠른 기간 내에 이 차 발사를 단행할 것이라고 밝혔지만은 이번에는 시월 달에 제삼 차 발사 단행이라고 못 박은 것입니다. 이것은 첫 발사 때와는 달리 군사정찰 위성에 발생한 기술적 결함이 크지 않다고 강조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북한 국가우주개발국은 지난 오월 발사 실패 원인에 대해 엄중한 결함이다 이렇게 밝힌 바 있지만 이날은 이제 큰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군사 정찰위성 발사 기술력에 제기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의구심을 해소하려는 취지로 해석이 됩니다. 김정은은 첫 군사 정찰위성 발사 성공을 올해 최우선 국방과제로 강조해왔습니다. 군사 정찰위성은 한반도 주변에서 한미일 이 군사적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해 고도화된 핵과 미사일 선제 활용 역량을 극대화하는 자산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 오월 첫 발사 실패를 올해 상반기 가장 엄중한 결함으로 자평하면서 재발사를 추진해왔습니다. 군사 정찰, 정찰위성 재발사 실패, 실패를 하면서 김정은의 체면이 구겨지게 됐다. 현재 진행 중인 한미연합연습 을지 자유의 방패 아까 말씀드린 유에프에스를 겨냥해 군사적 위협을 과시하고 다음 달 구 일 정권 수립 칠십오 주년 구구절 기념식을 맞아 주민들에게 대대적인 성과로 제시하려는 의도로 평가됐지만 실패를 하면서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